할렐루야. 우리 십자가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모두의 마음이 평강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지난 주, 주일 오전 예배가 우리는 축복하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옆에 분들 손 잡으시고 서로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얼굴을 빤히 쳐다봐도 됩니다. 어. 축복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집사님의 삶 위에, 가정과 인생 위에 충만하길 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건강하시고 범사가 잘 되길 원합니다. 은혜 받읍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고맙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말씀을 듣기 전에 서로 축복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주의 사랑을 실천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웃으면서 인사하는 것처럼 예배를 마치고도 꼭 그렇게 웃으면서, 지금 웃으면서 했잖아요. 예배 끝나고도 그렇게 서로, 왜요? 옆에 있는 분들만 만났으니까 이제 다 그렇게 인사를 나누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제목이 교회 존재 이유입니다. 교회. 교회가 왜 있느냐? 그러면 잘못하면 이 제목만 가지고 나와 상관이 없는 얘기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우리가 교회이기 때문에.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성령이 너희에게 너희 안에 거하시는 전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는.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에는 교회가 이루어집니다. 그 교회의 존재 이유. 또 하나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 큰사랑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 교회 공동체의 이 대교회를 또 일컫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존재 이유는 이 두 교회가 다 포함됩니다. 우리가 왜 존재하느냐, 왜 우리 안에 교회가 이루어졌느냐는 거. 무엇 때문에? 세상에는 목적이 없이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앉아 계신 의자는 이 교회 장의자를 만드는 회사에서 만들었습니다. 근데 왜 그게 만들어졌느냐면 거기에 사람을 앉히려고 의자가 만들어졌습니다.
현대 문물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동차입니다. 차를 타면 빨리 가지요. 급할 때는 더 빨리 밟아도 됩니다. 물론 위험은 있습니다. 자동차의 목적은 사람이나 물건을 싣고 먼 길을 속히 오고 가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목적이죠. 제가 지금 저 마이크를 떼고 하는 목소리보다 마이크를 붙여서 하는 목소리가 훨씬 큽니다. 왜요? 마이크는 사람의 말을 확대시켜서 널리 전파하기 위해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각자가 이 땅에서 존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존재 이유를 깨닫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그 만드심의 존재 이유에 대해서 깨닫고 그 길을 가는 자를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복이 있는 자라고 합니다. 복이 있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존재 이유를 깨닫고 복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도 많이 들어서 잘 아는 록펠러는 삼십삼 세에 백만장자가 됩니다. 마흔세 살에 미국에서 최고의 부자가 되고 오십삼 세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은 갑부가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돈을 많이 벌어서 전 세계에서 최고의 갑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행복하지가 않았습니다. 오십오 세 되었을 때 머리와 눈썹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몸이 마르는 병에 들어서 병원에 갔더니 의사로부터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당신은 일 년 이상 살지 못할 것입니다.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전 세계 기자들은 그의 사망 기사를 써놓고 그가 죽으면 지구상의 최고의 갑부가 죽었다고 타전할 날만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마지막 검진을 위해 병원으로 휠체어를 타고 가는데 가물가물한 눈으로 병원 로비에 걸려있는 한 액자의 글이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액자에는 이런 글이 쓰여져 있었다고 합니다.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되도다. 그 글을 보면서 갑자기 어렸을 적에 어머니로부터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어머니는 록펠러를 기르면서 세 가지를 반드시 실천하라고 아이에게 세뇌가 될 정도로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 첫째가 언제든지 교회 중심적인 생활을 하고 교회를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게 첫 번째 교훈이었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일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마라.
이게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소득의 십분의 일은 하나님께 바치고 십분의 일은 이웃을 위해서 써라. 어려서부터 록펠러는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한 교육을 어머니로부터 배웠습니다. 그 액자에 써있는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되도다고 하는 말을 읽는 순간 갑자기 어머니의 음성이 마음속에 들어오면서 마음이 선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 어머니의 음성을 다시 마음속에 들으면서 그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합니다. 마음속으로부터 전율, 전율이 흐르고 눈물이 나려고 했습니다. 그러한 선한 기운이 온몸을 감싸며 그는 누구시, 눈, 지그시 눈을 감고 예수님을 묵상합니다. 한참 눈을 감고 예수님을 생각하는데 옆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자세히 들어보니까 병원 사무원과 환자가 입원비 문제로 다투는 소리였습니다. 병원 측에서는 병원비가 없으니까 입원을 못 시키겠다는 것이고, 환자 어머니는 제발 입원시켜달라고, 여기서 받아주지 않으면 우리 아이는 죽는다고 사정을 했습니다. 록펠러의 마음에 선한 마음이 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비서를 시켜 병원비를 지불하게 하고 누가 지불했는지 아무도 모르게 하라고 말하고 말했습니다. 소녀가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병원에서 기적적으로 죽을 병이 낫게 되었답니다. 옆에서 그 일어서는 모습을 지켜보니까 록펠러가 너무나 마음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나중에 그의, 그의 자서전에서 그는 그때의 상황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서, 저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행복한 삶이 있는지 미처 몰랐습니다. 그로부터 그는 주는 자로 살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있어도 교회의 주일 예배에 빠지지 않기로 작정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번 돈의 십의 구조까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신기한 일은 그렇게 작정하고 살면서 잘 자고 잘 먹게 되었습니다. 그 뒤 그는 하나님이 건강을 주셔서 구십팔 세까지 살았습니다. 그는 록펠러 재단을 만들어서 지금까지도 어려운 교회를 돕고 어려운 약자를 돕는 일들을 그 재단을 통해서 이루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인생 전반기 오십오 년은 쫓기는 삶을 살았지만 후반기 사십삼 년은 행복한 삶이었습니다. 비로소 그가 죽을 병에 걸렸다가 병원에 써있는 글귀 하나를 보고 그는 자기의 본질, 내가 왜 예수를 믿고 내가 이 땅에서 왜 돈을 벌었고 하나님이 왜 나를 이 자리에 세웠는가에 대한 존재 이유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태어나게 하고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를 불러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시켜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는 이유, 뜻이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큰사랑교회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여기에 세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세웠습니다. 그리고 큰사랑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큰사랑교회를 세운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가, 큰사랑교회가 세워진 것은 예수님의 피값으로 하나님께서 세웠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리고 이 교회의 생명을 살리는 사명을 큰사랑교회 하나님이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운 주님의 몸된 교회, 주인이 주님 되시는 큰사랑교회는 예수님의 생명의 피가 지금도 흐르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와서 이 생명수를 마시면 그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인생이 멸망, 저주받은 인생에서 자유함을 얻고 천국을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역사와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 교회의 정체성을 말합니다. 내 교회를 세우리라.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리는데 사람의 교회가 아니라 예수님의 교회를 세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주님의 몸인 것입니다. 지상교회는 존재 이유와 목적이 반드시 있습니다. 예수를 마음속에 모시고 구원받은 성도의 마음속에 이루어진 교회도 분명한 존재 이유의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존재 이유를 분명히 알고 이 사명을 아름답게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지상교회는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큰사랑교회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이 큰사랑교회를 세우시고 오늘까지 이 교회를 붙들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교회를 세웠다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이 절에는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함이라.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해서 하나님 앞에 불러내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을 주 앞에 올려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도 말합니다. 우리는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믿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교회의 존재의 첫 번째 이유는 종합해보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셨다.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다. 그렇게 성경은 분명히 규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배가 최고의 우선입니다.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고 아무리 힘들어도 예배를 소홀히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 그게 존재 이유니까. 부부가 결혼을 합니다. 결혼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직장을 다니며 남편은 열심히 돈을 법니다. 그런데 집이 가난합니다. 어느 날부터 남편이 시름시름을 앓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남편이 돈 버는 것을 중단할 수 없잖아요. 왜냐하면 의무와 책임감이 있으니까. 그러다 보면 아내도 또 돈 버는 삶의 전선에 뛰어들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큰사랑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이유는 내가 이 백성을 내가 불렀나니 하나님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합니다. 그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처럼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해야 될 첫 번째 일, 예배입니다. 예배보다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그러기에 예배를 먼저 드려야 해요. 그런데 그 예배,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인데 예배가 첫 번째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도 있고 세 번째도 중요한 게 또 있거든요. 교회가 부흥하지 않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들 말합니다. 첫째가 다른 사람의 영혼 구원의 중요성을 교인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따지고 보면 뒤집어 얘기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도 누군가가 나에게 복음을 전해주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예수 믿으라고 권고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모태신앙이라고.
태중에 있을 때부터 부모가 예수를 믿어서 태어나니까 나는 교인이 되었더라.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어떻든 누군가가 복음을 전해 주어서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고 믿음의 길을 갑니다. 이것을 로마서 이 장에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느냐면 빚진 자라 했습니다. 빚진 자다. 나는 빚을 졌다는 거예요. 죄인의 괴수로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감옥에 가두고 죽은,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그 못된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바울이 된 다음에 그는 자기가 지었던 이 빚을 갚기 위해서 그 나머지 인생을 주의 영광을 위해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헌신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구원받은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가 회복돼야 돼요. 계시록 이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노라. 어디서 떨어진 돌아보고 그 처음 사랑을 다시 찾지 아니하면 촛대를 옮길 것이다. 예배하다가 눈물을 흘렸던 적이 얼마나 있습니까? 찬송을 부르다가 가슴이 뜨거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우리 죄가 고백되어지고 회개가 이루어지고 기도하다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몸의 전율을 느껴보고 우리 몸의 모든 질고가 떠나가는 그런 기적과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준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앙은 현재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과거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지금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하고 있는지, 그냥 아무런 감동도 느낌도 없이 우두커니 앉았다가 시간만 때우고 지나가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주님을 만나는, 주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들어오는 그런 살아있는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뻐하시는 그 예배를 드리는 우리 큰사랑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존재 이유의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교회는 세상과 불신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만을 위해서 교회를 세운 것이 아닙니다. 안 믿는 사람, 믿다가 낙심한 사람, 죄와 저주 가운데 갇힌 사람들을 위해서 이 땅의 교회를 주님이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운 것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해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했던 단 한 가지, 사람들을 고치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을 병에 걸린 사람을 살리고, 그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죽을 병에 걸린 사람도 예수 믿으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병든 자도 예수 믿으면 고침받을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문제도 예수 믿으면 해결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최고의 목표는 거기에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가장 큰 목표는 영혼을 살리는 데 있었습니다. 죽은 영혼을 살리는 데 있습니다. 지옥 갈 영혼을 건져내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 이 장에는 예수님이 뭐라고? 나는 전도하러 왔다. 나는 영혼을 구원하러 왔다. 예수님이 죽을 병에 걸린 사람들을 고치면서 반드시 했던 일이 있습니다. 믿느냐? 내가 이 일 할 줄 믿느냐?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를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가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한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앞에 말씀드린 대로 고치, 고쳐집니다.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병든 사람 데려다가 주의 은혜로 그들을 치료받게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살 소망이 끊어진 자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변화시키고 성령의 임재로 예수를 믿게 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교회가 그 일을 해야 돼요. 가족, 새가족 초청잔치라고 하는, 전도가 아니라 새가족 초청잔치라고 하는 이름을 붙인 이유가 있습니다. 데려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그들을 초청해서 하나님 앞에 불러놓고, 목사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성령이 하시더라. 오 주 전에 설교했잖아요. 우리가 할 일을 하자고. 우리가 할 일. 우리가 할 일이 뭐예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 불신자, 예수를 안 믿는 저 사람들, 저주받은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저주인 줄 모르고 살아가는 불쌍한 사람, 그들의 끝에는 멸망이라고 하는 그 무시무시한 고통이 있는데 그걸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끌어내서 주님 앞에 데리고 오자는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을 우리가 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시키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예수 믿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전도 공동체요, 선교 공동체요, 사랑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신 이유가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해야 세상에 예수가 안 믿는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 그들을 주님 앞에 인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불신자들을 구원하고 살리는 이 일 때문에 예수님이 피값을 통해서 세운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를 믿어 예수님의 그 피값으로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죽어가는 내 남편, 내 부모, 내 자녀, 내 사랑하는 사람들을 살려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그들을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교회의 존재 이유입니다. 이제 우리 생각을 적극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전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주님의 명령이고 내가 구원받은 나에게 천국을 주신 하나님의 뜻이고 내가 예수 믿은 이유이고 내가 이 땅에 지금 숨을 쉬고 살아가는 존재의 목적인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날 저녁에 동영상을 봤습니다. 대본, 대전 중부장로교회 송경호 집사님, 우리 교회 처음 시작할 때 우리 교회 와서 간증을 했던 장로님이십니다. 이제까지 그분이 전도에서 등록하신, 등록시킨 분이 이천 명이라 대전에서 가장 큰 인쇄소를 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했습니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전도 간증을 합니다. 그렇게 바쁜 가운데서도 대전에서 가장 큰 인쇄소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가 전도하게 됐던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충청도 말로 깼다가면 깼다가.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깼다가면 죽을 뻔한 일들이 너무 많았더래요. 그래, 깼다가면 내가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신 뜻이 있지 않겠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세상의 불신자와 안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교회를 세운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를 세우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는 교회 자체를 위해서 하나님이 주님의 피값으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이 양육받아야 합니다. 성장해야 된다는 말. 그러려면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기도 훈련을 해야 합니다. 말씀 훈련을 해야 합니다. 예배 훈련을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훈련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을 자꾸 키워야 합니다. 믿음이 성장돼야 합니다. 스스로 설 수 있어야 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 아니면 마음이 흔들리거나 빼앗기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그런 훈련이 교회 안에서 계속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이 큰사랑교회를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한국 사람들은 일주일에 주일 오전만 예배를 드리고 한 주간 동안 믿음으로 승리했다? 과연 그럴 수 있을까? 많은 신학자들이 연구를 해서 내놓은 결과는 그것입니다. 어렵다는 것. 왜요? 우리의 배경이 기독교 배경이 아니니까. 우리 집안 문화가 기독교 문화가 아니니까. 우리가 만나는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믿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그러면 우리 믿음을 지키고 왕성하게 열매 있는 믿음의 삶을 살려면 적극적으로 찬송하고 예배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우리가 성숙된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큰사랑교회를 세워주시고 목사님을 보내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큰사랑교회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교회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보다도 훨씬 간절한 마음으로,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일. 적당한 예배는 없습니다. 온 마음과 온 힘과 온 뜻을 다하여, 혹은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사람은 다 고침받고 다 해결받고 인생이 새로운 축복의, 축복의 인생으로 바꿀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얘기했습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불신자와 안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교회가 존재한다. 즉 그들을 구원해내는 방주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노아는 노아 방주를 지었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 구원의 방주를 만들어서 그 방주에 사람들을 데려다가 채워야 합니다. 구원받기로 정한 사람이 있다고 사도행전, 사도행전에서 말씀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비유로 말한 것처럼 그들을 데리러 갔더니 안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에서 말씀합니다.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채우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뒤에서 열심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 영혼이 주님 만나서 구원받도록 데리고 오는 것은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게 되고 그것 때문에 우리 큰사랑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우리 이렇게 부름받은 교회로서의 저와 여러분 모두 큰사랑교회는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운 이유, 하나님 나라 확장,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이 사명을 아름답게 감당하고 기쁨으로 감당해서 주님께 칭찬 듣고 사랑받고 그 일을 감당하는 자는 하나님이 축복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대로 축복을 누리는 우리 큰사랑교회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